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여기는 단원구 중앙대로에 있는 미스 다육에 방문을 했습니다. 와, 지난번에 어, 마디바하고 집시, 자, 고아이들 판매되면 점심 자 드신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와, 마디바하고 집시가 판매가 되었대요. 그래서 아, 대표님께서 점심을 명태조림으로 맛있게 드셨다고 꼭 전해달라고 하시네요. 와, 너무 재밌었어요. 아, 오늘은 여기에 지금 묵은둥이들을 많이 이렇게 세팅을 해주셨는데요. 아, 삼만 원부터 택배가 가능합니다. 삼만 원부터 택배 가능하고요. 아, 삼만 원은 본인 부담금이 있습니다. 오만 원부터 무료 배송입니다. 아, 요 아이들 찜하시고 세 시간 안에 입금이 확인이 안 되면 또 다른 분이 또 기다리고 계셔서 판매하는 걸로 그렇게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저렴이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진짜 예쁜 아이들이 많고요. 와, 탐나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여기 이쪽 저렴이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요 앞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아이는 말간입니다. 소형종인데요. 요 아이는 아, 소형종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삼만 원인데요. 요렇게 아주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예뻐요. 자, 요 앞쪽으로 러블리 로즈 요 색감 좀 보세요. 자, 이 두짜리인데요. 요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지고 진짜 예쁩니다. 자, 요런 아이들 러블리 로즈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 진짜 가격 예쁘죠. 요런 아이들은 자, 요렇게 삼 두. 자, 요런 아이들 사천 원씩 올려드릴게요. 자, 저쪽으로 갈게요. 아우렌시스입니다. 자, 요 아이 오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요 얼굴 좀 보세요. 여기 물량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아, 영상을 조금씩 빨리빨리 예, 가겠습니다. 자, 요쪽에 있는 아이는 환엽 트럼소래요. 요 아이 만 원인데요. 저는 요 트럼소를 작은 아이들만 봤거든요. 근데 요 아이들은 환엽 트럼소 만 원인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꼭 먼로하고도 비슷하게 담긴 했는데 이 아이는 먼로가 아니라고 합니다. 자, 요렇게 사이즈도 볼게요. 자, 요렇게 되는 사이즈 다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이 아이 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미리네입니다. 이 아이 한 몸이에요. 만 원씩 올려드릴게요. 코넬리우스 이 아이 오천 원입니다. 코넬리우스 진짜 예쁘죠? 요 손톱 끝 좀 보세요. 아우, 너무너무 예뻐요.
자, 저쪽으로 갈게요. 여기는 입전금입니다. 이 아이 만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아우 예쁘죠. 이렇게 됐고요. 자, 리가로 가겠습니다. 리가 이 아이 만 이천 원이에요. 여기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생겼어요. 저기 사장님, 그 빨간 포트 있으면 주세요. 자, 이 아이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신데렐라입니다. 이 아이 만 오천 원에 올려드려요. 여기 신데렐라 색감 물들면 진짜 예쁜 아이죠. 여기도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에 물량들이 많고 또 사이즈를 하나하나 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요 빨간 포트하고 같이 비교해 보시라고 제가 요 아이를 어, 다육이들에게 이렇게 한 번씩 비춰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청키입니다. 청키 팔천 원이에요. 자, 목대가 요렇게 건강해요. 청키. 아, 여기는 만 원입니다. 요 목대 좀 보세요. 자, 요렇게 보면, 자, 사이즈는 요렇게 생겼어요. 자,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슈가드, 슈가드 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 요거 요거 입장 좀 보세요. 되게 아주 작아가지고 통통하게 생겼어요. 어쩌면 이렇게 예쁘죠? 색깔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네요. 아주 짱짱하게 생겼어요. 야무지게 생겼죠, 이 아이. 자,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슈가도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는 블루스카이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여기 수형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목대는 이렇게 건강합니다. 이 아이 만 팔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이쪽에 아미스타 만 오천 원입니다. 아미스타. 자, 여기 얼굴 수가 굉장히 많죠. 아, 요쪽에 있는, 요 뒤쪽에 있는 아이들 라울하고 이렇게 사이즈 큰 아이들은 자, 뽑아서 실물만 배송을 하고요. 또 여기에 있는 이런 아이들은 다 분체 배송을 자, 해 주신다고 합니다. 자, 아미스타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라울입니다. 진짜 라울 예쁘죠. 자, 다육이의 대표입니다. 이 아이들이. 자, 라유, 라울들은 어, 다육이 키우시는 다육맘님들은 몇 개씩 키우고 계시죠. 요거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 와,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짐작으로 보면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자, 요렇게 물이 들어서 진짜 예쁩니다. 만 오천 원이고요. 요 아이도 만 오천 원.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있는 아이도 만 오천 원입니다. 멀리서 봐도 진짜 예쁘죠. 자, 여기 사이즈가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이 아이들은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요쪽에 이 아이들은 이만 원입니다. 여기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얼굴이 굉장히 많아요. 자, 요런 아이들은 뽑아서 실물만 배송을 자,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굉장히 큰 대품들이에요. 라울입니다. 이 아이도 이만 원이에요. 여기 요 목대 속에 이 얼굴 좀 보세요. 요렇게 다글다글해요. 진짜 예쁘죠? 사이즈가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몇 센치 되는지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 자, 이 아이 라울. 자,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요쪽으로 가겠습니다. 이 아이 진짜 예쁘죠? 이 아이. 와, 이 아이 이름 찾아가겠습니다. 이 아이들 다 군생이에요. 대품이에요. 요렇게. 와, 이 아이는 빙산이라고 합니다. 대품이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얼굴 이거 좀 보세요. 자, 십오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진짜 예쁘죠? 이 색감 아주 따글따글하게 생겼어요. 이 아이 물들면 자, 얼마나 예쁜지 요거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생기는 아이입니다. 여기는 조금 색깔이 많이 물이 들었죠. 자, 요렇게 아주 단단하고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자, 요렇게 물드는 아이. 자, 이 아이 빙산. 자, 만 오천 원씩 올려드릴게요. 여기 지풍 물리버 금. 이 아이 삼만 원에 올려드리, 아니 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지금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이 아이들 진짜 멋스러워요. 요거 좀 보세요. 요 앞 뒤쪽에는 이렇게 색감이, 이게 빨간색인가요? 요렇게 물들었죠. 근데 여기는 자, 요렇게 색감이 이렇게 몇 가지 색으로 요렇게, 예, 분리되어 있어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 자, 요 아이들은, 어, 사장님께서, 아, 근데 제가 보면은 요 아이 한 번 같긴 해요. 어, 저 목대가 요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어, 요렇게 세-, 이렇게 하-, 이 색감이 요런 색하고 요런 색하고 이렇게 같이 잘 이렇게 어우러져서 이 아이 사장님께서 너무 색감이 예뻐서 데리고 왔다고 합니다. 자, 이 아이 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요쪽에 이 아이는 홍매화입니다. 자, 홍매화 지난번 영상에, 자, 홍매화 영상이 많이 나갔어요. 나갔는데 그 아이들이 다 판매가 되어서 홍매화를 많이 찾으신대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대품의 아이들 데리고 오셨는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목대 좀 보세요. 이 물들은 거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어쩌면 홍매화가 이렇게 물이 들죠? 여기 화분은 십이 센티미터 화분인데요. 멀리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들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이 아이는 뽑아서 실물만 배송을 합니다. 자, 여기 얼굴 두수 좀 보세요. 이렇게 많아요. 진짜 예쁘죠? 아, 진짜 너무너무 사이즈가 좋고요. 이 아이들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렸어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가격 진짜 예쁜 가격이에요. 또 이쪽으로 갈게요. 어, 자, 어디 안 찍은 쪽이 어디죠? 레몬 로즈, 레몬 로즈 팔천 원입니다. 색감 좀 보세요. 진짜 너무 아름다운 색을 띠고 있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도 자, 빨간 포트하고 비교하자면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빨간 포트보다는 사이즈가 큰 사이즈예요. 자, 큰 사이즈 요 아이들 팔천 원. 요거 수형 좀 보세요. 요런 거. 진짜 요거 한 몸이에요. 얼굴이 다글다글하죠. 요 아이 팔천 원 올려드릴게요. 백봉 만 원입니다. 자, 백봉. 자, 목대 요렇게 튼실해요. 자, 여기는 자, 빨간 포트보다는 더 큰 사이즈입니다. 자, 요렇게 생겼고요. 여기 있는 아이도 백봉 만 원이에요. 자, 얼굴은 요렇게 삼두합니다. 요쪽으로 갈게요. 와, 진짜 여기 너무 예쁜 아이. 아이스 핑키래요. 이 아이 만 이천 원인데요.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어, 진짜. 요거 어, 사이즈 볼게요. 어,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 화분이 적을 정도예요. 워낙에 여기 얼굴들이 커가지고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요런 아이들이 만 이천 원이래요. 자, 아이스 핑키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요쪽으로 아, 요거 요거 사랑무입니다. 요거 칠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요렇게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 사랑무 사천 원. 어우, 작아도 진짜 색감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자, 이 아이들도 다 신상으로 데려온 아이들입니다. 사랑무 요 잎만 봐도 너무 예쁜 아이예요. 사랑무 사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요쪽으로 세데베리아 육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요 세데베리아 요 얼굴 좀 보세요. 색감 너무 예쁘죠? 아우, 진짜 아주 따글따글하게 생겼어요. 요쪽으로 자, 요 아이들은 휴밀리스입니다. 자, 휴밀리스. 와, 이것 좀 봐, 이것 좀 봐. 진짜 예쁘죠? 하엽이 그대로 져 있고요. 사이즈 이렇게 따글따글해요. 자, 이런 아이들. 자, 한 몸입니다. 여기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휴밀리스 요 아이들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 좀 보세요. 진짜 많죠? 단단해요, 이 아이들. 자, 휴밀리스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요쪽으로 여기 어우, 진짜 신상 많이 들어왔어요. 자, 요것 좀 보세요. 얼굴들이 솔방울처럼 이렇게 단단하게 생겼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팅커벨이라고 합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자, 만 이천 원 팅커벨. 자, 종류가 이렇게 많고요. 아우, 진짜 건강하고 따글따글하게 생겼어요. 얼마나 야무지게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이렇게 보면 제가 이거 하나만 들어볼게요. 이거 지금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보면 한 몸 같아요, 이 아이. 근데 어, 여기 지금 이렇게 보면 다 한 몸처럼 생기긴 했어요. 근데 어, 대표님도 요거를 한 몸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신대요. 근데 요 아이들이 또 이렇게 뽑아서 분리를 해보면 또 요 아이들이 예, 한 몸이 아닐 경우가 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자, 뽑아봐야 알 것 같아요. 자, 팅커벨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진짜 예쁘죠? 자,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요거 예쁜 아이들 좀 보세요. 아르제인데요. 요 아이들 한 몸이에요. 아, 진짜 너무 예쁘죠? 자, 아르제 가격에 또 반합니다. 요거 만 원입니다. 만 원. 여기 미스다육의 요 사장님은 요 다육이 농장을 여러 군데를 그렇게 다니신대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만 골라 골라서 이렇게 입고를 하는데요. 데리고 오는 아이들마다 다 탐이 나서 다 구매하고 싶은 그런 아, 욕심들이 다 생겨요. 저 요거 좀 보세요. 요렇게 예쁩니다. 자, 진짜 예쁘죠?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들 요거 빨간 포트 놔볼까요? 자, 사이즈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요거 자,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 아르제예요. 이 아이들 만 원씩 올려드릴게요. 아르제입니다. 자, 저쪽으로 갈게요. 할로윈입니다. 이 아이 만 원에 올려드려요. 여기 있는 할로윈들은 뽑아서 실물만 배송을 합니다. 십사 센티미터에 있는 자, 할로윈이에요. 여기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죠. 진짜 예뻐요. 이 얼굴 좀 보세요. 어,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자, 이렇게 해서 사이즈 한번 볼게요. 자, 사이즈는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자, 이 아이 할로윈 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팔천 원. 자, 팔천 원입니다. 여기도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자, 요렇게 이 아이도 사이즈 한번 볼게요. 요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자, 할로윈 팔천 원입니다. 이쪽에 크리스보니 대품이에요. 이 아이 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자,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크리스보니 대품이에요. 이만 원인데요. 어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 좀 보세요. 이렇게 커요. 이게 지금 몇 두죠? 요거 이만 원이면 진짜 구매 잘 하시는 겁니다. 요 얼굴, 요 작은 아이, 아가가 아니에요. 작은 아이도 요렇게 커요. 사이즈가. 자, 요렇게 칠 센티미터 됩니다. 자, 요거 사 도짜리 크리스보니 대품이에요. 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에툴리스, 자, 으차, 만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 에툴리스 만 오천 원. 자, 얼굴 두수는 이렇게 둘, 넷, 여섯 개인가요? 요런 데도 얼굴들이 다 두 개씩 달고 있어요. 자, 여기도 얼굴이 다 두 개씩 달고, 달려 있어요. 이 아이는 음, 실물만 가격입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건강합니다. 자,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이 아이 아주 건강하고요. 요거는 자, 아주 애지중지 키운 아이라고 합니다. 에툴리스 만 오천 원에 올려드려요. 요거 실물 가격입니다. 라밀라떼 철화 요 아이 이만 원입니다. 요거 요거 철화 얼굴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자, 요 얼굴 좀 보세요. 손톱 끝 좀 보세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 아이 이만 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요렇게. 자, 십칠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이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저쪽으로 갈게요. 자, 요 앞쪽으로. 살구미인입니다. 요 아이들 사천 원입니다. 한 몸이에요. 요렇게 생겼어요. 다 이 두짜리예요. 어우, 진짜 예쁘죠? 여기 칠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 아이들 사천 원. 자, 또, 자, 빠진 아이가 없나 이렇게 한 번씩 비춰드리고요. 아, 요렇게 다육이를 구매하시다 보면 영상에서 요렇게 비춰드리는 요 그, 요 화면들은 사이즈가 조금씩 커 보입니다. 다육이를 직접 받아보면 어, 영상에 나오는 아이들보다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영상에는 좀 비, 영상을 이렇게 찍는 사진은 요 화면보다 조금씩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화분들을 몇 센치 화분들을 이렇게 예, 중간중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여기, 여기 지금 이렇게 보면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 요 다육이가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안에 꽉 찼어요. 그러면 요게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자, 요 십이 센티미터, 요거 지금 십이 센티미터인데 요거 한스 요거, 자, 요 아이가 여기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찼어요. 그럼 요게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여기 화분에 꽉 차 있죠. 여기 십이 센티미터 화분인데 요 아이가 꽉 찼어요. 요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겁니다. 이 많은 아이들을 사이즈를 하나씩 하나씩 다 잴 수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화분 사이즈를 이렇게 알려드렸어요. 그거를 조금씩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아이는 아이스 핑키인데 지금 이렇게 보면 이거 이렇게, 자, 요거 십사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십사 센티미터 화분인데 여기 화분에서 이 아이가 나갔어요. 이렇게 바깥으로. 그러면 이 아이가 십사 센티미터보다 조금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지금 이거 십사 센티미터 화분이거든요. 근데 요 다육이가 십사 센티미터 화분보다 바깥, 바깥쪽으로 이렇게 많이 나갔어요. 그러면 요 아이가 십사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번씩 쭉 비춰드릴게요. 아르제 만 원이고요. 팅커벨 만 이천 원이고요. 휴밀리스 만 오천 원입니다. 살구민 금 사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세데베리아 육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사랑무 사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아이스 핑키 만 이천 원에 자 올려드릴게요. 빙산입니다. 요거 대품 만 오천 원에 올려드려요. 지풍 물리버금 요 아이들 이만 원씩 올려드리고요. 라울입니다. 요거 대품이에요. 이 아이들은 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 십칠 센티미터 화분인데 여기 지금 화분에서 요 라울들이 다 바깥으로 이렇게 다 나갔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큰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자, 여기 있는 요 아이는 라울이고요. 자, 라울은 만 오천 원입니다. 색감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슈가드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청키 요 아이는 만 원입니다. 여기 신데렐라 만 오천 원이고요. 자, 리가입니다. 리가 만 이천 원이에요. 네, 여기 화분보다 요 아이가 많이 나갔어요. 자, 십이 센티미터보다 사이즈가 큰 거예요, 요 아이는. 자, 환엽 트럼소 요 아이 만 원입니다. 진짜 예쁘죠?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요 아이 사이즈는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자, 미린의 군생이에요. 예, 만 원입니다. 자, 입전 금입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자, 여기에 맛은이 있습니다. 맛은 팔천 원. 요 아이는 요, 요거, 요거 실물 가격만이에요. 요 화분은 가격이 아닙니다. 실물 가격만 요 아이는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요 아이 뽑아서 배송을 가고요. 자, 블루스카이 만 팔천 원이에요. 자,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자, 요 아이도 자, 만 팔천 원. 자, 아우렌시스 자, 오천 원이고요. 요 말간 소형종입니다. 자, 소형종이 돼서 요 아이가 이렇게 작은 거예요. 자, 요 아이는 원래 이렇게 크게 자라는 아이가 아닙니다. 요 아이 삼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러블리 로즈 사천 원이에요. 색감이 이렇게 물들었죠. 자, 요거 요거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들. 자, 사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백봉 만 원이고요. 자, 백봉. 자, 레몬로즈 팔천 원입니다. 자, 한스철화 요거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미쓰다육의 자, 묵은둥이 국민이들을 영상에 담았는데요. 와, 사이즈도 좋고 진짜 가격이 와, 너무 저렴한 아이들로 이렇게 세팅을 해주셨는데요. 미쓰다육의 사장님, 자, 가격 너무 예쁜 가격입니다. 이렇게 해서 찍어봤어요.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